안녕하세요, 쫑입니다. 이번에 구마모토 갔을 때 들렀던 스시 오마카세집 스시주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유튜브 보고 싶다고 하면 비싼 건 아니더라도 병맥이나 하이볼 같은 거 서비스도 주기도 사장님이랑 얘기했거든요. 영상 보고 오셨다고 한번 해보세요. 예약 필요하시면 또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예약도 도와드릴게요. 이번에 제가 구마모토에서 미츠이 가든 호텔에 머물렀거든요. 근처에 뭐 갈 곳 없나 하다가 찾게 되었습니다. 구마모토 번화가에 위치해 있어서 접근성은 정말 좋습니다. 패밀리마트 건물 이 층에 있고요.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시면 돼요. 이건 메뉴인데 오마카세 니기리 코스 만 이천 엔, 오마카세 니기리 삼 코스 만 오천 엔, 오마카세 니기리 특상 코스 만 팔천 엔입니다. 런치 메뉴도 있긴 한데 이거 참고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기는 해요. 저는 만 이천 엔짜리 오마카세 니기리 코스로 주문하였고요. 다른 손님들도 있어서 가게 전체적으로 찍지는 못하였지만 안쪽에 테이블석이 있거든요. 여기서 게 코스 요리를 먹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참고만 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앞에 있는 건 주류 메뉴입니다. 생맥주, 병맥주, 위스키, 니혼슈, 과실주, 프리미엄 니혼슈, 소주, 화이트 와인, 레드 와인, 로제 와인, 샴페인, 그 외에 소프트 드링크도 있긴 합니다. 음식 설명하기 앞서서 보시면 알겠지만 그 이날 컨디션이 엄청 최악이었거든요.
여러분 어차피 제 얼굴 보려고 하는 거 아니니까 뭐 대충 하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그 웬 이상한 폐인 한 명 앉아있어도 좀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코스가 시작되면 물수건을 준 후에 알레르기가 있는지 물어보시는데 본인 알레르기 있으면 말씀하시면 되고요. 지금 제가 녹차 주문했는데 녹차는 따로 돈 주고 마셔야 됩니다. 일반 물은 그냥 나와요. 첫 요리는 게살 넣어서 만든 뭐라고 했었었는데 이 뭐라고 했는지 까먹었어요. 그래서 패스입니다. 뭐 카니는 말해 뭐예요? 맛있죠. 순서대로 마다이와 고추로 만들었다는 미소 소스에 흰 아스파라거스 두부에 키노메 미소가 올라간 거와 즈와이가니 무침이었습니다.
어, 싫어 아스파라거스.
이 공은 그냥 장식용이에요.
둘 다 맛있는데 그래도 소스 좀 찍어 먹는 게 괜찮아요.
마다이는 소스 찍어 먹는 게 더 감칠맛이 생겨서 좋았고, 흰 아스파라거스 두부랑 키노메 미소는 생긴 것과 다르게 매우 매우 맛있었습니다.
흰 아스파라거스라고 합니다. 음, 생각보다 괜찮다.
<laughs> 카니 무침은 뭐 카니 무침 맛이죠. 다음은 삼치입니다.
사와라노, 사와라가 한국말로 삼치거든요.
간장 발라져 있다고 그냥 먹으면 된다고 하던데 제일 앞에 있던 애가 전체적으로 잘 발라지지 않아서 끝부분에 삼삼하더라고요.
개인적으로 간장을 조금 더 쳤으면 좋았을 생각이. 와사비도 한번 올려가지고. 아, 아니야, 끝에 쪽이 잘 안 발려진 거였어요. 중간에 먹으니까 딱 좋아요. 순간 삼삼해서 삼치, 아, 죄송합니다. 음,
하하하. 슈트로입니다. 기름기 잘 끼어있는 게 맛있었어요.
저도 때깔 보소.
뭐 겉에 살짝 토치즈하면 더더욱 맛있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오, 정말.
아마다이입니다.
아마다이스요?
돔 종류는 다 맛있죠.
돔 종류는 다 맛있는 것 같아요. 호타테입니다.
호타테입니다.
일본 관자들은 참 크리미해서 맛있는 것 같아요.
참
카니마끼인데 말아서 먹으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대로 먹으면 된다고요.
한 입에 먹었는데 어 표정 보이시나요? 어, 겁나 맛있었어요. 안에 시소가 들어가 있던데 시소 별로 안 좋아하는데도 조화롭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안에 시소가 살짝 들어가 있어서 단맛에 시소가 들어가 제가 시소를 그렇게 좋아하는 편 아니어서 근데 맛있어요.
시마아지입니다.
다음은 맛있는
시마아지는 뭐 말해 뭐해요, 맛있죠.
음.
아나고 니유리라는데 뭔지 몰라서 찾아보니까 유리네라는 백합 뿌리랑 아나고를 같이 삶은 것이라고 하네요.
아나고는 보통 씹는 맛도 있고 정말 괜찮다.
이 식감도 맛도 정말 뛰어났었어요.
소금이랑 같이 오는 그 살맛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아나고의 맛을 극강으로 살리지 않았나 싶네요.
아, 씨 먹고 싶다.
토로타쿠 니기리입니다. 의외로 단무지랑 잘 어울렸습니다.
단무지하고 잘 어울린다. 안 어울릴 줄 알았는데. 다음 나오는데, 음,
다음으로 나온 건 두릅. 이것도 아까 나왔던 꽃 미소 소스가 들어간 건데 이 소스가 진짜 사기적이라서 그냥 맛있었어요.
다음은 오토로입니다.
오토로입니다. 뭔가 맛없게 보이는데 실제 눈으로 보는 것과 살짝 다르게 나와요. <laughs> 이날 참치는 다 성공적이었습니다. 홋카이도산 바흐누니입니다. 크리미한 게 진짜 맛있었습니다.
음,
그냥 아나고입니다. 맛이 없는 건 아닌데 앞전에 먹었던 아나고 니우리가 너무 맛있어서 상대적으로 좀 아쉽다고 느껴졌습니다.
개인적으로 아까 그 전에 게 좀 더 나은 것 같아요. 그 전에 안 하고가 이것도 맛있긴 한데 타케노코 네, 처음 좋아하고
사쿠라에비랑 죽손이 들어간 계란찜인데 어, 개인적으로 사쿠라에비가 아니라 게살이 들어갔으면 밸런스가 좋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아, 위에가 타케노코인 거지? 걔는 청우시 밑에 있네.
다음으로 칸표 박고지 막기예요. 스시 재료에 쓰이긴 하는데 박고지만 따로 이렇게 막기로 나오는 건 처음 본 것 같아요.
컴표? 컴표가 뭐지? 음, 좀 맛있네요.
어 근데 은근 맛있습니다. <laughs> 타마고 푸딩입니다.
그 다음에 타마고 푸딩입니다.
겁나 달아 보이는데 달달하지 않은 카스테라 느낌?
단무지 처음
개인적으로 단 걸 별로 안 좋아해서 오히려 좋았습니다.
신기하다.
마지막으로 아카다시. 개인적으로 예전에 갔었던 곳에서 나왔던 시로다시랑 아카다시 두 개 섞은 다시가 있었거든요. 어, 걔가 최고지 않았을까 싶네요. 맛있긴 한데 뭔가 감칠맛이 부족한 느낌이에요. 고기 된장찌개에 다시다 조금 빠진 느낌? <laughs> 그리고 디저트 나오고 끝입니다.
이건 또 뭐냐?
어, 만족스러운 한 끼였어요.
디저트입니다. 음, 끝났는데 창호식에서는 모든 것이 완벽해, 완벽했다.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마모토 오시면 뭐 한 번쯤 와시면 나쁘지 않아 보여요. 음, 구마모토 뭐 유명한 뭐 바사시든 뭐 그런 것들도 있긴 하지만 그거 말고는 그래도 이런 것도 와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지 않나. 아무래도 구마모토 직, 직항이 있으니까요. 후쿠오카에서 구마모토까지 왔는데 이거 먹으러 와라 라고 솔직히 말은 못하겠는데, 구마모토 오신 김에 그냥 직항으로 오신 김에 와보신 것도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뭐 이대로 그냥 차 마시고 시간 나면 갈 것 같은데 봐주셔서 나가고요. 한번 다시 또 한번 만족스러운 식사였습니다. 아무튼 뭐 다음번에 또 다른 영상으로 뵙지요. 바이바이.